드라이버 스탁 샤프트의 수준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새 드라이버를 살 때의 설렘, 우리 골퍼들에게는 최고의 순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잠시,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를 사자마자 머릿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이걸 팔아서 샤프트 비용에 보태야 하는데, 드라이버에 딸려온 원래의 샤프트, 이른바 스탁 샤프트는 새 드라이버를 사는 순간부터 이미 중고장터로 향할 운명에 놓이곤 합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우리나라 골퍼들은 샤프트에 유독 민감합니다. 심지어 드라이버 헤드보다 샤프트의 이름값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결국 돈 때문입니다. 핑이나 타이틀리스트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드라이버를 사면서 나에게 맞는 특주 샤프트를 장착하려면 기본 50만원 이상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 부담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기본 스탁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산 드라이버, 막상 필드에 나가면 공은 슬라이스가 나거나 훅이 납니다. 비거리도 기대에 못 미칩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탓할까요? 내 스윙이 아니라 바로 이놈의 스탁 샤프트 때문이야 라고 드라이버 탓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스탁 샤프트는 드라이버를 못 치는 것에 대한 완벽한 핑곗거리가 되어줍니다. 오늘 저희는 그 핑계 뒤에 숨겨진 세 가지 핵심적인 진실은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비싼 특주 샤프트에 끌려다니지 않고 나의 진짜 문제점을 합리적으로 파악하는 현명한 골퍼가 될 수 있을 겁니다. 1. 스탁 샤프트는 핑계가 된다. 한국 골퍼의 특주 샤프트 딜레마. 한국 골퍼들에게 샤프트는 자존심입니다. 벤투스나 텐세이 같은 이름이 박힌 샤프트가 꽂혀 있어야 비로소 제대로 된 장비를 갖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특주 샤프트를 정식으로 주문하는 순간 드라이버 가격은 100만원을 훌쩍 넘어갑니다. 이 비용이 아까워 기본 스탁을 사옵니다. 그리고 연습장에서 몇 번 쳐봅니다. 당연히 자신의 스윙에 100% 맞지 않는 샤프트이니 몇 번 미스샷이 나옵니다. 이때 우리는 이렇게 합리화합니다. 역시 스탁은 구려. 이 샤프트가 내 스윙을 망쳤어. 결국 드라이버 헤드가 아니라 샤프트 탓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스탁 샤프트는 변했습니다. 과거처럼 품질이 형편없는 깡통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최신 스탁 샤프트는 평균 아마추어의 스윙 스피드 구간에서 헤드와 가장 좋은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샤프트에 불만을 갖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스윙에 대한 불안감을 샤프트가 해결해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스탁 샤프트를 쓰면 내가 뭔가 손해보고 있다는 심리가 강합니다. 이 심리가 결국 드라이버가 아닌 샤프트를 비난하는 핑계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2. 프로도 스탁을 썼다. 핑계를 댈 수 없는 팩트체크. 프로들은 무조건 비싼 특주 샤프트를 쓴다. 이 생각도 우리가 스탁 샤프트를 싫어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선수들조차 스탁 샤프트로 최고의 성적을 냈다는 사실은 샤프트 핑계를 댈 수 없게 만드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PGA 투어 장타자 카메론 챔프 선수는 핑 드라이버를 쓸 당시 핑 투어 65X라는 프리미엄 스탁 옵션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이는 핑 드라이버 헤드와 완벽하게 조화되도록 설계된 고성능 샤프트였으며 그는 이것으로 우승까지 차지했습니다. 또한 LPGA 스타 브룩 핸더슨 선수 역시 메이저 우승 당시 핑의 TFC 419S라는 대표적인 스탁 샤프트를 사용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선수조차 최적화된 스탁 옵션으로 최고의 퍼포먼스를 냈다는 것은 장비 탓을 하기 전에 내 스윙을 돌아봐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이 선수들은 샤프트의 이름값이나 가격표가 아니라 자신이 쓰는 드라이버 헤드와 가장 좋은 궁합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샤프트를 선택한 것입니다. 스탁 샤프트는 이미 프로의 경기력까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진화했습니다. 샤프트가 문제라는 핑계는 이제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3. 벤투스 스탁의 오해와 진실. 기술적 핑계의 허점. 자, 이제 샤프트를 탓하는 가장 흔한 핑계 중 하나인 벤투스 스탁을 분석해 봅시다. 이 스탁 샤프트는 VeloCore 기술이 빠졌기 때문에 가짜다. 이것이 샤프트를 교체해야 하는 핑계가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주장은 기술적인 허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애프터마켓 오리지널 벤투스의 핵심은 VeloCore 기술로 샤프트 끝 비틀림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이 기술은 스윙 스피드 105마일 이상의 상급자에게는 강력한 볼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반면 VeloCore가 빠진 스탁용 벤투스는 스윙 스피드 90에서 100마일 사이의 평균 아마추어 골퍼를 위해 일부러 재조정된 프로파일입니다. VeloCore가 없어 상대적으로 부드러운 스탁은 이 그룹의 골퍼들에게 더 높은 발사각과 충분한 백스핀을 걸어줍니다. 오히려 너무 딱딱한 오리지널 벤투스를 사용하면 공이 낮게 깔리거나 푸시성 슬라이스가 나기 쉽습니다. 즉, 스탁용 벤투스가 가짜라서 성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다수 아마추어 골퍼의 스윙 특성에 맞춰 최적화된 결과물입니다. 샤프트가 문제라는 핑계를 대기 전에 내 스윙 스피드에 맞는 샤프트를 제대로 선택했는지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스탁 샤프트는 원가 절감의 목적도 분명히 있지만 동시에 대다수 아마추어 골퍼의 스윙 특성에 맞춰 재조정된 결과물이라는 기술적 진실도 함께 내포하고 있습니다. 스탁용 벤투스는 가짜가 아니라 타겟팅이 다른 정품인 것입니다.
이제 스탁 샤프트도 충분히 문제 없습니다. 4. 샤프트 핑계에서 벗어나 현명한 골퍼가 되는 법. 이제 우리는 샤프트 교체 비용에 대한 부담과 스탁 샤프트에 대한 불만이라는 핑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스탁 샤프트는 충분히 훌륭합니다. 문제는 나의 스윙과 샤프트의 궁합입니다. 첫째, 스윙 스피드를 측정하여 강도를 결정하십시오. 특주 샤프트의 이름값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드라이버 스윙 스피드가 90에서 100마일이라면 기본 스탁이나 프리미엄 스탁 옵션의 S-Flex가 가장 합리적인 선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105마일을 넘어야 비로소 X-Flex를 고려할 만합니다. 둘째, 구질 분석으로 교체 여부를 결정하십시오. 현재 스탁 샤프트를 쳤을 때 일관되게 훅이나 슬라이스가 나고 다른 클럽과 타이밍이 너무 안 맞는다면 그때 샤프트 교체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때도 무조건 가장 비싼 특주 샤프트를 선택할 것이 아니라 드라이버 브랜드가 제공하는 저렴한 프리미엄 스탁 옵션부터 먼저 시타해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하지만 이제 스탁 샤프트도 변했습니다. 특주 샤프트에 대한 불필요한 비용 부담 대신 내 스윙을 먼저 점검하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현명한 골퍼가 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스탁 샤프트의 OS가 가볍고 낭창거린다면 무조건 더 강한 6S로 가지 마십시오. 그램수를 올리고 이른바 SR 정도로 탄성을 낮추어 보는 것이 정말 좋은 계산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골퍼들이 OS를 사용했다면 50g대 샤프트가 자신의 최대 한계라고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샤프트 스펙은 강도 flex 외에 무게 그램수가 큰 변수입니다. 그램수를 올리면서도 탄성 flex를 유지하거나 살짝 낮추었을 때 샤프트가 비로소 자신의 무기가 되는 경우를 저희는 많이 목격했습니다. 중고 샤프트를 저렴하게 구입하여 시험해보는 것도 합리적인 방법입니다. 불필요한 비용 부담 대신 내 스윙을 먼저 점검하고 팩트에 기반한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현명한 골퍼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새로 생긴 하이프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 버튼은 영상이 좋아 다른 사람에게 추천한다는 뜻이며 물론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